에스파의 윈터는 방탄소년단 멤버 정국과의 연관성이 온라인에 널리 퍼진 지 하루 만에 팬들을 만날 예정이다. 십이월 오일 마이데일리 보도에 따르면 에스파는 십이월 육일 서울에서 팬사인회를 개최한다. 일정 자체는 일상적이지만 윈터와 정국이 새로운 열애설의 초점이 된 직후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례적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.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두 아이돌의 타투 디자인이 비슷하다는 주장이 제기되었는데, 팔에 있는 강아지 그림이 비슷해 보인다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. 일부 게시물에서는 두 사람의 인이어 모니터 디자인과 팔찌 디자인이 비슷하다는 의견도 제기되어 커플 아이템일 것이라는 추측이 나왔습니다. 두 사람의 과거 인스타그램 사용자 이름도 눈길을 끌었습니다. 윈터는 임윈터를, 정국은 임정쿠크를 사용했습니다. 정국은 미정쿠크의 My Name is 정쿠크의 약자라고 설명했지만 일부 누리꾼들은 다른 해석을 내놓으며 논란을 더욱 부추겼습니다. 또 다른 논란은 정국이 군 복무 중 에스파 콘서트를 방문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팬들은 그가 뉴진스, 르세라핌, 일릿 등 다른 하이브 레이블 소속 아티스트들의 콘서트에 참석한 적이 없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. 이는 정국의 방문이 특별한 의미를 지녔는지에 대한 논의로 이어졌습니다. 그러나 두 아티스트 간의 개인적인 친분을 시사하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. 현재까지 정국의 소속사인 빅히트 뮤직과 윈터의 소속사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측은 해당 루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밝히지 않은 상태다.